네, 여기에만 빛나도 기색이 살아나는 거예요.
그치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그렇게 육자존을 하얗게 덧칠했던 것
그치, 그치.
밝히려고.
같아.
맞아, 맞아,
아무래도 그 육자존만 밝히면 기색이 살아나는 거잖아요.
맞아.
기색 살리는데 이 크림이 또 도와준다는 거고. 그쵸?
그러니까 얼굴에서 광이 나면 부자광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.
얼굴 기색 이런 건가?
기색, 부자광.
웬일이야.
부자광.
되게 탐난다.
탐나. 너 진짜 탐나.
부자광.
근데 보니까 이렇게 자 타입이랑 튜브 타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기능이 다른 건가요?
아니요. 이게 두 가지 제품 안에 같은 부티크림이 들어가 있어요.
똑같이?
근데 이 제품이 3단계로 이제 레이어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좀 더 효과적으로 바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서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거 처음 봤어요.
그러게.
그러면 크림 하나의 효능이 세 가지나 되는 거예요?
바를 때마다 느껴진 효과가 조금씩 달라요. 그러니까 한 번 발랐을 때는 광채 에센스가 빛을 케어해줘요. 그러니까 한 번 싹 발랐을 땐 빛이 먼저 떠오르는 거예요. 두 번째 겹쳐 바르면요, 컨디셔닝 크림 역할을 해요. 그래서 결을 케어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덧발라주면 굉장히 오랫동안 반질반질 닦아서 낸 윤기, 그 윤이 좌르르 흐르도록 만들어줘요.
제형이 약간 신기하네.
제형이
뭔가 바로 흡수가 될 것 같았는데 피부에 닿으니까 약간 녹아내리는 느낌?
이게 보기보다 묵직하죠. 근데 그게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
맞아요.
이게 뭔가 이렇게 감싸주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.
되게 정말 장미향이.
이게 진짜 바를수록 흡수가 싹 돼요.
약간 끈적거리지도 않고 묻어나지도 않고 되게 잘 흡수되는 것 같아요.
요래서 결을 채워주는 것까지 되는 거구나. 요런 텍스처여가지고.
근데 약간 정말 촉촉하다.
그쵸, 촉촉해.
이게 S 브랜드만의 독자적인 기술인 크림블레 제형으로 만들어져서 그런 건데 이게 크림 이 안쪽에 있는 오일과 수분이 같이 머금고 있다가 피부에 바르면서 동시에 이제 흡수가 되면서 녹는데 이게 또 흡수가 되는 동시에 보습막을 같이 만들어줘요. 지금도 굉장히 지금 손이 거칠었는데 엄청 촉촉해졌거든요.
근데 이거 아무리 매트한 게 유행이라고 해도 확실히 부티 귀티는 윤기다.
그래. 맞아요,
좋다.
자, 메이크업한 상태에서도 부티크림을 덧바를 수가 있어요. 덧바르면 그냥 계속 낮에도 윤 케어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튜브 타입을 휴대하시면서 얼굴에 윤기가 필요할 때마다 덧발라주시면 돼요.
사용법도 너무 간단해. 이 뚜껑을 열면 이 립글로스 같이 생긴 어플리케이터가 있거든요. 이걸로 그냥 살짝만 꺼낸 다음에 이 바로 부분에다가 손가락 사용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 어플리케이터로 톡톡톡톡 치기만 하면 돼요.
아, 그러니까 이 육자존에다가 한 번 더 덧발라주는 거예요?
아침에 이렇게 화장하고 나가도 각질 올라오고 아니면 꺼지고 건조해지고 이런 부분에 가방에서 슬며시 꺼내서 톡톡톡톡 톡톡 두드리기만 줘도 뭔가 이 안 기색이 환하게 밝아지는 느낌?
맞습니다. 요거 발라요?
괜찮다.
이 꺼진 부분도 좀 차올라 보이는 느낌도 있고 윤기도 나고.
아니, 그럼 우리 한번 그 부티광을 좀 내보죠. 예. 한번 다들 발라봅시다. 좋은 건 같이 써야죠. 예.